안녕하세요. 투자를 하다 보면 정말 불확실한 게 많잖아요. 바로 그런 불확실한 투자 세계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안전마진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공감하실 텐데요. 주식시장을 보면 꼭 카지노 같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죠. 너무 혼란스럽고 결국엔 하우스가 항상 이기는 게임 같고요. 예전, 그러니까 체계적인 분석 같은 건 없고 그냥 미신이나 추측에 의존하던 그런 시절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바로 그때 전설적인 투자자 벤저민 그레이엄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불확실한 게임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아주 체계적인 투자 원칙을 만들어냈죠. 그가 평생에 걸쳐 강조했던 성공 비결, 그 모든 철학의 가장 핵심적인 원칙, 그게 바로 세 단어로 요약되는데요. 바로 안전마진입니다. 자, 그럼 이 안전마진이라는 핵심 개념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고 들어가 볼까요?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핵심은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한마디로 어떤 기업의 진짜 가치, 그러니까 내재 가치와 시장에서 현재 거래되고 있는 가격 사이의 격차, 그 차이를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어떤 주식의 진짜 가치를 분석해보니 한 주에 만 오천 원은 된다고 판단했어요. 그런데 시장에서는 만 원에 팔리고 있는 거예요. 그럼 그 차액 오천 원 있죠? 바로 그게 혹시 모를 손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아주 결정적인 안전 쿠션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안전마진이라는 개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그레이엄이 투자의 가장 기본 전제로 삼았던 질문인데요. 투자와 투기는 어떻게 다른가? 이 차이점부터 명확히 해야 합니다. 이 표를 보면 아주 명확해지죠. 핵심은 시장을 보는 관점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투자자는 기업이라는 사업의 장기적인 가치에 집중하거든요. 반면에 투기자는요. 오로지 주가의 단기적인 오르내림에만 모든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그레이엄은 이걸 아주 직설적으로 표현했어요. 투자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위해 돈을 벌지만 투기하는 사람은 자기 브로커를 위해 돈을 건다고요. 정말 뼈 있는 말이죠. 한쪽은 내 돈을 불리는 길이고 다른 한쪽은 네, 남 좋은 일 시키는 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레이엄에게 안전마진이 없는 모든 행위는요, 정의상 투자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그냥 투기일 뿐입니다. 바로 이 안전마진이야말로 건전한 투자와 무모한 도박을 가르는 명확한 기준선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안전마진이라는 방패, 이게 대체 구체적으로 어떤 위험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걸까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죠.
안전마진은요, 우리가 투자하면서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세 가지 거대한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줍니다. 첫 번째는 바로 우리 자신의 판단 오류예요. 두 번째는 예측 불가능한 미래와 불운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시장의 비이성적인 변동성입니다. 특히 이 시장의 변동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그레이엄이 정말 기가 막힌 비유를 하나 들었는데요. 바로 미스터 마켓입니다. 이 사람은 조울증에 걸린 여러분의 사업 파트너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 파트너는요, 어떤 날은 기분이 너무 좋아서, 즉 극단적인 행복감에 취해서 터무니없이 높은 가격에 여러분의 지분을 사겠다고 난리예요. 그런데 또 어떤 날은 깊은 우울감에 빠져서 자기 지분을 말도 안 되는 헐값에 팔아치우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안전마진이 빛을 발합니다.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한 투자자는 이 파트너의 감정 기복에 전혀 휘둘릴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그의 공포를 이용해서 헐값에 주식을 더 사들일 수 있는 그런 심리적인 여유까지 갖게 되는 거죠. 좋습니다. 이론은 알겠는데 그럼 이 멋진 철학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 포트폴리오에 이 단단한 방패를 만드는 구체적인 방법은 뭘까요? 그레이엄은 아주 명확하고 실용적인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딱 세 가지 핵심 행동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그리고 가장 중요한 원칙에 대해서 그는 아주 구체적인 기준까지 제시했어요. 분석으로 알아낸 가치가 지금 가격보다 최소 오십 퍼센트는 높아야 한다. 그러니까 만 오천 원짜리 가치가 있는 주식을 만 원 이하에 사야 진짜 바겐세일이라는 거죠. 그레이엄이 가장 좋아했던 그야말로 궁극의 바겐세일은 이런 거였어요. 회사가 가진 현금성 자산만으로 모든 빚을 다 갚고도 남는 돈이 있잖아요. 그런데 주가가 그보다도 싼 회사를 찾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사실상 그 회사의 공장이나 설비 같은 모든 사업 자산을 그냥 공짜로 얻는 셈이 되는 거예요. 이러면 손실 볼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본 거죠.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인데요. 이 안전마진이라는 개념이 왜 거의 백 년이 다 되도록 이렇게 강력한 투자의 지혜로 남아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안전마진은 시장 타이밍을 맞추는 그런 기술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건 철학에 가까워요. 우리가 미래를 절대로 완벽하게 예측할 수 없다는 사실을 겸허하게 인정하는 것에서 출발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소중한 자본을 지키기 위한 아주 이성적인 접근법인 거죠. 그레이엄이 마지막으로 남긴 이 경고는 정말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투자자에게 가장 큰 손실은 모두가 공포에 떠는 하락장이 아니라 모두가 환호하는 호황기에 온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그때 너도 나도 낙관론에 취해서 이 안전마진이라는 가장 중요한 원칙을 너무나 쉽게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언젠가 시장의 분위기는 반드시 바뀔 것이고 미스터 마켓은 깊은 우울에 빠지겠죠.
바로 그 순간 영구적인 자본 손실로부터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를 지켜줄 단단한 방패는 과연 무엇입니까?